이어드리겠습니다.
양팀 이제 정규 이닝 마지막 기회입니다.
초구 던집니다. 쳤습니다. 간결한 스윙으로 안타를 만들어냅니다.
빠른 배트 스피드로 안타를 만들어냈습니다.
2번 타자 손아섭 선수가 나오는군요. 1구 갑니다. 스트라이크. 투수 좋은 피칭.
이렇게 던지
원 스트라이크. 투수 공을 타구 뛰어날아갑니다. 우익수 제자리에서 처리합니다. 3번 타자 이대호 선수가 나오는군요.
우울한 오후 사랑의 질투는 실수를 연발해. 참이 부서진 그대의 눈물 세상을 차게 적시네.
초구 던집니다.
숨이 막힐 듯 벅차오르던 달콤함을 잊은 채 영문도 모르는 시린 사랑의 오열의 찬가를 부르네.
스윙 좋은데요. 스트라이크.
천사의 눈물에 내 눈물 감추게 태풍을 내게로 부를 때 하늘을 여내 마음의 상처를 달끝에 모조리 녹이게 어둠이 섭륜에 젖어 운의 작별의 흔적을 남긴 채 돌이킬 수 없는 사랑의 이별을 맞이해.
2구 던집니다. 투수 좋은 피칭. 투수 3구 던집니다. 타구가 완벽하게 속았습니다.
저 하늘이 나의 영혼을 괴로움에 빠져도 어차피 내겐 삶의 시련 하늘은 언제나 나의 편.
삼진. 2사 주자 1루 타석에 타자 등장합니다.
기대가 되는데요.
하늘은 언제나 나의 편. 구름 뒤에 절망의 빛이 내 등 뒤에 모두 숨어도 하늘은 언제나 나의 편.
투수 공을 뿌립니다.
아무리 가르고 갈라도 피할 수 없는 우리네 운명은 내가 믿는 신의 선택.
좋은 피칭.
하늘은 언제나 나의 편.
배트를 내지 못하네요.
들려라 나의 목소리 너의 귓가에 들리게. 울분이 터지는 오열 속에도 하늘은 언제나 나의 편.
2구
하늘은 언제나 나의 편.
좋은데요?
저기 길 잃은 별들과 함께 삶의 희망을 모두 잃어도 하늘은 언제나 나의 편.
스트라이크.
하늘은 언제나 나의 편. 신에게 그대를 빼앗긴 내가 영혼을 팔아 곁으로 가기에 하늘은 언제나 나의 편.
타자가 완벽하게 속았습니다. 삼진. 신기한 경기였습니다.
하늘은 언제나 나의 편. 하늘은 언제나 나의 편.
분위기를 가지고 바라본 싸움에서 유리한 고지를 점령합니다.
그대를 잃어도 사랑을 하게 하늘은 언제나 나의 편.
이 좋은 분위기를 잘 유지해서 더욱 많은 승리를 거둬야 합니다.
노래를 멈춘 슬픈 새들과 나는 침묵을 지키네. 돌이킬 수가 없기에 그래도 하늘은 나의 편.
지금까지 캐스터 정우영, 해설 민훈기 위원.
우울한 오후 두려움과